재인공인중개사는 중개사법 기출문제 이십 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어요. 꼭 구독해주세요.
십사 번 문제. 공인중개사 법령상 거래정보사업자의 지정을 취소할 수 있는 사유에 해당하는 것을 모두 고른 것은? 어, 거래정보사업자 암기법 있죠. 지정 취소하는 거. 거정 운영 일 년 하다 사망. 거정 운영 일 년 하다 사망 이거였죠. 보기 보겠습니다. 기역, 거, 거짓 등 부정한 방법으로 지정을 받은 경우. 그렇죠. 이 지정 취소할 수 있습니다. 니은, 정당한 사유 없이 지정받은 날부터 일 년, 일 년 나왔습니다. 일 년 이내에 부동산 거래 정보망을 설치 운영하지 아니한 경우, 네, 맞, 맞는 말입니다. 디귿, 개업 공인중개사로부터 공개를 의뢰받은 중개 대상물의 내용과 다르게 부동산 거래 정보망에 정보를 공개한 경우, 정의자 정, 네, 이것도 옳은 문장. 리을, 부동산 거래 정보망의 이용 및 정보 제공 방법 등에 관한 규정, 운영 규정을 위반하여, 운영 나왔죠, 운영, 운영 규정을 위반하여 부동산 거래 정보망을 운영하는 경우, 운영. 다 맞는 말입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다 포함해서 오 번.